반갑습니다. 잭캔필드 코리아 성공 트레이너 김세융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강이 보이시죠? 어, 임진강이에요. 어, 최근에 판문점에서도 굉장히 역사적인 일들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어, 뭔가 북한과 이렇게 자꾸 친근해지는 그런 관계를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 통일전망대도 갔다 오고 여기 파주에 와서 임진각에도 한번 와보면서 어, 많은 힐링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제가 어, 이런 river view, 강이 보이는 이곳에서 어, 드릴 말씀은 어, 잠재의식에 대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잠재의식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우리가 고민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 잠재의식을 변하기가 어렵다는 거잖아요. 어, 가령 예를 들면 제가 오늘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오늘 미장원에 갔거든요. 어, 미장원에 갔는데 제가 원래 본래 하던 헤어스타일들은 약간 컬을 넣는 좀 꼬불꼬불하게 어, 꼬여있는 그런 이제 머리 헤어스타일이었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헤어스타일을 조금 바꿔보고 싶다, 어, 이마를 한번 좀 드러내보고 싶다라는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어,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살짝 넘기면서 이마를 드러내보게 하는 방법이 어떻겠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그리고 저도 처음에는 어, 내가 하던 스타일이랑은 좀 다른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의 잠재의식은 기존에 익숙해 있던 것들, 그걸 컴포트 존이라고 해요. 되게 편한 area들, 그 편한 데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저항을 갖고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벗어나기 싫은 거죠. 저도 그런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이렇게 바꿔보는 게 어떻겠냐고 얘기를 들었을 때 어, 움찔했죠. 어, 내가 이렇게 바꿀, 어, 바꾸는 것에 대해서 좀 약간 부담스러웠는데 저도 바로 생각을 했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잠재의식을 바꾸지 못하는 이유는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과감하게 바꿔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고, 어, 그래서 헤어스타일을 실제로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옆으로 넘긴 그런 헤어스타일로 바꾸고 오늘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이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 정말 우리는 늘 똑같은 걸 계속 반복을 하고 있어요. 반복되는 습관에서 내가 인위적인 행동으로 인위적으로 생각을 해서 조금만 살짝 바꿔본다면 그게 바로 잠재의식을 바꾸는 그런 하나의 행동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재의식을 바꾸기 위해서는 사실은 인위적인 행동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경을 쓰지 않고 똑같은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행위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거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의식을 하고 내가 바꿔야 되겠다 라고 마음을 먹어야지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인위적으로 바꿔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지 않았다면 제 뭐 헤어스타일은 어 만약에 어 이렇게 한번 바꿔보실래요? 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뭔가 움찔하고 아, 아니에요, 저는 원래대로 할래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대로 그냥 어 기존과 같은 헤어스타일을 유지를 했겠죠. 물론 어떤 헤어스타일이 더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저는 어떤 헤어스타일이든 항상 멋있으니까요. 예. <laughs> 아무튼 어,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일상 속의 생활에서도 어떤 계속 루틴하게 반복되는 그런 습관들이 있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바꾸지 않는 한 절대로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재의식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바꿔야지만 우리가 행동으로 그리고 결과로 변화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늘 같은 행동을 하면서 다른 결과가 나오기를 바랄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도 삶 속에서 조금 바꿔서 지금까지는 전혀 다른 행동을 했을 때 우리 잠재의식과 그리고 우리가 얻게 되는 그러한 결과들이 달라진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종 모양의 표시 어, 눌러주세요. 어, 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여러분에게 알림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는 없었던 성공 노하우들, 시각화 확언 명상의 엑기스들이 담겨있는 비긴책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제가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이 이상 더 완벽한 성공한 책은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집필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하고 멋지고 잠재의식을 바꿔놓을 수 있는 확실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잭캔필드 코리아 성공 트레이너 김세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